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함수 fn과 gn을 각각 fn은 9의 n승을 10으로 나눈 나머지고 gn은 8의 n승을 10으로 나눈 나머지다. 그때 일단 뭐 fn부터 구해봅시다. 첫 번째가 얼마냐?
9,
그 다음에
1,
gn은?
4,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걸 빼는 거야. 여기서 이걸 빼는 거야. 그럼 여긴 얼마지? 1, 여긴 마이너스 3, 여긴 마이너스 7, 여긴 마이너스 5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뭐 이렇게 되는 거. 자, 그러면 저기는 A2000인 4의 배수고 A2001, 그 다음에 A2002, 요까지가 4의 배수란 말이야. 이거 더하면 얼마냐? 여기 왜 플러스 7이 되지? 이거 더하면 얼마야? 딱 얼마지? 0이네. 0이네. 0. 그럼 여기까지가 0이야. 그럼 앞에 두 개, 마이너스 2네. 이런.